안녕하세요. EngineerTV입니다. 엘지엔솔이 건식 전극 기술 확대를 선언했습니다. 현재 테슬라에서 음극에만 적용하고 있지만 향후 전반적으로 양극 전공정까지 확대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해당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엘지엔솔이 차세대 기술, 초격차 기술로 건식 코팅 상용화를 선택했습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이천이십팔 년까지 건식 전극 기술을 상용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김재영 엘지엔솔 최고 기술 책임자 씨티오 전무는 사 일 블룸버그와의 인터뷰에서 올해 사 분기 배터리 건식 전극 공정을 위한 시험용 공장을 완공하고 이천이십팔 년부터 본격적으로 생산 공정에 접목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엘지엔솔이 건식 공정의 상용화 시점을 밝힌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건식 공정의 기술적인 부분은 이전에 많이 다루었으니 설명은 생략하고, 이 기술의 핵심은 배터리 원가 절감 평균 이십 퍼센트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블룸버그 기사 내용을 좀 더 보면 배터리 경쟁사 중에서는 엘지가 건식 코팅 기술면에서 일 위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십 년 전에 시작했다. 갑자기 공개했습니다. 엘지엔솔이 개발 중인 건식 전극 제조 공정은 양극 입자의 크기에 관계없이 음극과 양극에 모두 적용할 수 있다. 더 작은 크기의 입자를 가진 양극에 건식 전극 제조를 적용하는 것은 매우 어렵다. 양극 쪽 건식 전극을 대량 양산화한 기업은 아직 없습니다. 테슬라죠. 이천십구 년에 맥스웰 테크놀로지라는 건식 코팅 스타트업을 인수했고, 텍사스 오스틴에서 사육팔공 배터리 셀을 생산하기 위해 이 기술을 구현하려고 시도했지만 현재 성공은 미미한 상황입니다. 테슬라는 이천이십 년 배터리 데이에 전극에 대한 건식 방법을 홍보했습니다. 하지만 배터리의 음극 부분에만 공정을 구현할 수 있었고 양극 부분에는 구현할 수 없습니다. 이에 대해 테슬라는 배터리 개발에 대한 논평을 요청했지만 응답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전문가들은 건식 공정으로 양극을 만드는 것은 음극을 만드는 것보다 더 어렵다고 말합니다. 양극 전극은 일반적으로 취급하기 어려운 재료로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양극재 개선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에스엔이 리서치 사월 보고서에 따르면 테슬라, 삼성 SDI 외에도 파나소닉, 씨에이티엘, 이브이에너지, 에스볼트 등의 회사가 고에너지 밀도 사육팔공 셀에 적용할 건식 전극 기술을 개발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폭스바겐 배터리 자회사 파워코는 유럽과 북미의 배터리 셀 생산 공장에 건식 전극 코팅 제조 공정을 적극 도입할 계획입니다. 여기에서 약 삼십 퍼센트의 에너지 소비를 줄일 수 있으며 현재 내부 테스트에서는 이미 성공적임이 입증되었다고 합니다. 여기에 독일 인쇄 전문 기계기업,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인쇄기 제조업체인 코잉 앤 바우어와 함께 건식 코팅 장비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건식 기술이 인쇄 기술 같은 롤 장비 기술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어떻든 테슬라가 시작했기 때문에 모두가 이 기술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한국의 배터리 제조업체 세 곳은 모두 건식 공정을 개발하고 있으며 수준은 정확하게 알 수 없습니다. 다만 현재 습식 공정을 많이 보유하고 있기에 감가상각 없이 바로 건식에 투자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개발을 통한 확실한 수율 구현이 되면 건식으로 전환될 것입니다. 엘지엔솔의 이십팔 년이 늦은 것만은 아닙니다. 그리고 장비 제조업체에 있어 셀 기업의 보다 효율적인 배터리 제조 공정에 대한 추진은 기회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장비 기업들도 건식 장비 개발에 몰두하고 있습니다. 방식도 다양합니다. 스프레이법, 제논 플래시 램프 사용 등 다양한 시도가 되고 있죠. 전기차 산업은 지금 갭을 넘는 어려운 단계에 있으며 많은 사람들이 다른 생산 방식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중국 경쟁사를 이기기 위해 완전히 다른 생산 방식에 대한 수요가 있다는 겁니다. 건식에 필요한 기술은 장비와 소재 기술입니다. 개선된 양극재와 탄소 나노튜브 건식 도전재, 무용제 바인더, 고용량 실리콘계 복합 활물질, 특히 피티에프이, 테프론의 압출비가 높은 바인더 등 장비에 맞는 특수한 소재들이 같이 개발되어야 합니다. 앞서 폭스바겐 사례와 같이 소재 선택 한국에너지연구원과 장비 한화, 본문의 유니스트 개발과 같이 건식전극 특화 제조 장비를 제작 후 올해 하반기부터 실증 테스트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연구소에서도 바로 상용화를 위한 연구가 진행 중입니다. 중국 영향도 있기에 현재 셀 기업들은 상용화가 급한 상황이고 개발이 되면 바로 신규 공정 설치에 건식 전극으로 교체를 진행할 것으로 봅니다. 최근 노스볼트가 어려운 것도 과거 기술의 구현 정도로는 생존이 어렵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신규 진입 기업들도 싼 배터리를 생산할 수 있는 사 세대 기술까지 장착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마치겠습니다.